성세기 5장 이것은 나담이 계부를 적은 책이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이 모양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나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잇셨더라 아담은 130세에 자기 모양 곧 자기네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아담은 셋을 낳은 후 800년을 지내며 제자들을 낳았으며 그는 930세를 살고 죽었더라. 셋은 105세에 에노스를 낳고 에노스를 낳은 후8 7 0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10세를 살고 죽었더라. 에노스는 94세에 그녀를 낳고 그녀를 낳은 후8 1 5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05세를 살고 죽었더라. 그녀는 70세 마할랄레를 낳았고 마할랄레를 낳은 후 8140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10세를 살고 죽었더라. 마할랄레는 65세에 야렛을 낳았고 야렛을 낳은 후 830년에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895세를 살고 죽었더라. 열은 8 6 6이세60 세기에 녹을 낳았고 에녹을 낳은 후 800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62세를 살고 죽었더라. 에녹은 65세에 무드셀라를 낳았고 무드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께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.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. 무드셀라는 800... 1 8 7세에 라멕을 낳았고, 라멕을 낳은 후 780년을 지내며 천녀를 낳았으며, 그는 969세를 살고 죽었더라. 라멕은 8 1 2세에아들을 낳았고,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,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의 안위하니라 하였더라. 라멕은 노아를 낳은 후 오백구십오 년에 지내며 자녀들에게는 낳았으며, 그는 칠백칠십칠 세를 살고 죽었더라. 노아는 오백 세된 후에 샘과 함과 야벳을, 노아는 오백 세된 후에 샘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.